애들이 자녀가 다섯, 어머니 아버지 하면 일곱을 살았었던 집이.
음, 음. 아, 일곱, 이런 집에.
네, 이 집에.
와, 참 대단하다. 정말 인간승리예요. 저희 부모님 세대들이. 옛날에 아, 집이었던 것 같아요. 창고가 이런 모습이었었는데요, 제주도는. 이게 지금 사람이 살았던 집이었던 모양인데 다시 지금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집들은 옛날에 아, 오래전부터 있었던 그런 형태의 집인 것 같아요. 돌로 햇무함으로 하고 세면으로 했어. 이렇게 마감을 싹 한 그런 상황이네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출렁출렁 배를 타고 또 하늘을 가로지르는 비행기를 타야만 갈 수 있는 먼 섬마을을 찾아왔는데요.
We ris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안녕하십니까. 이곳 섬마을에서도 우리들의 어린 시절 추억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주시 작은 마을 한갱면 소재지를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오늘은 육지에서 보지 못한 그런 풍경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채널 고정해 주시고 노루모와 함께 섬마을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출발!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한갱면은 제주도 서쪽에 위치해 있는 작은 소재지고요. 오늘은 이 작은 소재지 속으로 노루모와 함께 들어가서 어떤 추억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돌담들이 현무암으로 이렇게 전부 다 <laughs> 돌을 쌓아놨습니다. 우리 육지에 있는 또 돌담하고 사뭇 많이 틀린 그런 모습인데요. 바람이 많은 동네다 보니까 여기 이곳은 돌담은 필수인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우리 제주의 집들이 눈에 보이기도 하네요. 지금 많이 이렇게 개량이 됐는데 그래도 옛날의 집들이 따문따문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집들은 옛날에 어, 오래전부터 있었던 그런 형태의 집인 것 같아요. 돌로 햇마음으로 해하고 세면으로 해서 이렇게 마감을 싹 한 그런 상황이네요. 위에도 슬레이트로 얹었지만은 기와로 해갖고 날아가지 않게 무겁게 이렇게 해서 얹은 그런 모습이네요. 집집마다 이렇게 밀감나무도 있고 <laughs> 제주도라서 그런지 어, 새로 이제 어, 이곳에 터전을 찾고 사시는 분들은 또 다르게 이렇게 집을 다시 증축을 해서 이렇게 살고 계시는 모습도 보이고요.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중에 어린 시절을 이런 제주도에서 보낸 분이 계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곳은 정말 바람이 많아서 돌담이 없이는 바람 때문에 견디기가 어려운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와, 이 집이 옛날에 아, 집이었던 것 같아요. 창고가 이런 모습이었었는데요, 제주도는. 이게 지금 사람이 살았던 집이었던 모양인데 다시 지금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집이 아주 멋집니다. 마을 구경 왔어요. <laughs> 아, 집이 이게 우리 옛날에 우리 어, 저 어른들이 살았던 집인가 봐요. 아, 근데 제주도는 보니까 이렇게 다 그래도 옛날 집들이 좀 이 보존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이제 뭐, 저, 뭐니까 다 뜯는데 우리는 이거 창고로 쓰려고.
아, 아,
이거 뭐, 그냥, 뭐 뜯기도 그렇고, 뜯어봐야 또 창, 어차피 창고는 있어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야, 안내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메워가지고.
아, 아,
오늘 왔으면 불, 옛날 아궁이, 불 떼는 것까지 다 했었는데.
예. 아, 아깝네.
응. 그래서 이제 그 사용도 안 하고 하니까 그냥 뜯어불기도 그렇고, 출해서 이제 창고라도 좀 쓰려고.
예, 네. 아, 그런데 여기가 우리 저, 이 집이 얼마 정도 됐을까요? 지금 지어진 지가?
칠십 년, 팔십 년, 팔십 년?
어, 칠, 팔십 년.
거의 백 년 됐다고 봐요.
야, 그럼 옛날에 우리 당시 그냥 초창기 우리 부모님들은 사시던 집이다. 건축 형식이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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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그럼 우리 선생님도 여기 태어나시고.
아니에요.
아, 우리 선생님도 여기서 안 태어나시고.
네.
아,
그냥 여, 저, 저게 우리 집인데, 에, 에, 이거, 어, 이, 이거는 이제 뭐야, 자그마한 데서 이제 판다고 하길래 그냥 가, 옆에니까 내가 그냥 창고라도 사용하려고 그냥 샀어요.
아, 아, 여기, 아, 슬랍으로 지으신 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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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래서 예전에 한, 한 오 년, 십 년 가까이 되고 있는. 그랬다가 그냥 놔뒀, 놔뒀다가 아무래도 창고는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정리 좀 해가지고 창고 쓰려고 이제.
어, 음, 음, 네. 야, 집이 정말 이런 집을 오래오래 좀 보존을 이렇게 좀 해갔으면 좋겠네요.
보존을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대로 그냥 이대로 있어도 요 창고로 쓰시더라도 안에 좀 잠깐 구경 좀 해도 될까요?
네. 네.
방 모양이 어떻게 돼 있었는지. 아, 옛날에 요 제주도는 또 이런 형식으로 집을 지어서 살았군요. 요 안에는 똑같이 저 육지하고 비슷하게 진흙으로 이렇게 현무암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지었네요. 야, 여기 나무가 귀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가 옛날에 보니까 색깔에도 아주 상당히 가는 걸로 지었네요. 집은 나지막하게 해갖고 요 방 한 두 개, 부엌 이렇게 해서 어, 살았던 것 같아요. 이야, 여기는 옛날에 참 나무가 많이 귀했겠어요, 그죠? 집질 나무 같은 게.
그렇죠.
어, 그래 이거 보니까 아주 색깔에도 보니까 아주 아주 이- 팔뚝만한 걸로 이렇게 올렸네, 그죠?
예. 어, 이거 뭐 집 같지도 않더라고.
<laughs> 어, 어, 야, 참 그러게요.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아이고, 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집을 지었는지.
야, 이렇게 해갖고 이게 그래도 거의 백 년을 이 지탱하게 지었다는 게 우리 지금 정말 조상님들에게 정말 존경스러워요.
뭐, 예.
<laughs> 그러게요.
저렇게 흙 해가지고 이렇게 다 썼더라고.
어, 지금 보니까 안에는 흙인데 밖에는 보니까 또 세면이 돼 있는 집이 있더라고요.
아니, 흙이.
아, 흙이에요.
어, 밖으로도 흙.
아, 흙으로.
응.
이거는 이제 육지의 이제 형식하고 비슷한데, 육지도 이제 돌로 쌓아가지고 이렇게 진흙으로 발라갖고 집을 지었거든요.
응. 네.
옛날 화전민들.
그렇죠.
예, 그렇게 지었는데, 근데 화전민들 집은 요거보다 훨씬 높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낮네요.
네, 이게 막 집이 얕더라고.
바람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제주도는 옛날부터 이제 그 태풍이 많으니까 저 초집들 있을 때도 집을 얕게 지었어요.
그죠? 네, 네. 아, 그렇죠.
좀 태풍이 안 날아가기 위해서.
이 방 구조가 이게 지금, 지금 거실, 아, 아, 이게 큰 방.
네, 이게 큰 방. 어.
이게 이제, 아, 이게 이 부분이 마루구나.
이건 마루. 어, 요거는 부엌.
아, 부엌이 뒤에 있었고.
어.
이거는 이제 창고 겸, 아, 작은 방.
이거 작은 방. 음.
야, 그 있을 건 다 있네. <laughs> 야, 작은 방이면 지금 성인이 한 사람은 거의, 거의 누워 맞겠어요. 그죠? 그런데 어릴 때는,
근데 여기서 그때 당시 걔네들이 지금 몇 살이야? 지금 했는데 넷, 셋, 둘, 여섯, 여섯, 일곱 애들이 자녀가 다섯, 이- 어머니 아버지 하면 일곱을 살았었다는 집이야.
음, 음, 음. 아, 일곱, 이런 집에.
예, 네, 이 집에.
와, 참 대단하다. 정말 인간성리예요. 저희 부모님 세대들이. 예. 그래요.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데 또 지나가는 객에게 또 이렇게 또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살았던 집을 또 이모저모 또 설명도 해주시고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자, 여기에 또 이렇게 부모님들이 살았던 오래된 집을 이렇게 또 이제 수리해서 사람은 살지 못하고 창고로 이용하려고 이렇게 지금 수리를 하고 있는 분과 잠시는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야, 옛날에 이곳은 집이 우리 육지 쪽에 있는 집과는 상당히 많이 다른 그런 모습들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집들이 옛날 집인데 다 이렇게 이제 빈집으로 지금 현재 남아있고, 아, 그러네요. 섬이나 육지나 우리네 부모님들께서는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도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신 점을 볼 때마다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집구경까지 허락해 주신 주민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